년 개판님, 를 검색하면 짬누가 나옵니다.
와카타! ほらお前の背が見届けささげる白コビステや。でももし筋が通ったら俺とも買うてくるのか？ 어? 제가 가슴이 없다고요? 꼭 없는 사람들이 저렇게 말을 하죠. 너는 있어서 뭐 야동 보면서 자위하니? 어? 없어도 하잖아. 너희들도. 나보고 가슴 있냐고 물어본 얘들. 너희들도 보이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하잖아. 나도 똑같아. 극투를 굳이 바로 할 필요가 없잖아요. 하지만 우리 마지막 고로에 빠져버린 이 짜, 짬타수암 수지마 고로는 어서어서 맛보고 싶은걸. 새로운 기류장. 기류장 난야. 어, 난야. 그렇게 해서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다. 기류장. 어, 맞대네 기류장. はい、少しだけ私が금방もっと会いに行くからね。
있으니까 zealot이 가면 다 죽어요, 마인에.
어, 바로 됐다.
오케이, 드라 먼저. 드라 먼저. 아, 너무 빨리 갔어, zealot이. 안 돼, 이러면 다 죽잖아요. 이거 안 된다니까.
아, 뭐야. 아,
이 사람은 좀 너무 잘하는데? 이 사람은 좀 잘하는 사람이야, 이거는. 이 빌드 썼다는 것 자체가. 그래도 얻을 건 있어요, 이거. 이 정도면.
극혐. 아, 좀 잘하는 사람 오지 마. 못하는 사람 오라고. 못하는 사람. 내려, 내려.
아, 진짜 개화나. 아, 왜 투수가 있는 건데? 아니, 왜 투수야? 아, 나 진짜 어이없네.
고!
간다.
좋아, 십삼 등 안에 들었어. 어, 저기, 저기 정면에, 정면에.
얼라이브.
정면에 두, 두 명 보여, 일단.
어, 봤어, 봤어.
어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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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그냥, 그냥, 고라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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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라니 해야지!
아니야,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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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고라니를 해야지! 고라니를! 고라니 할 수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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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나만 믿어, 나만 믿어, 나만 믿어.
앞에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야, 그래도 우리 오 등 했어. 야, 오 등 했어, 오 등.
축, 축, 축.
오 등 했다고.
배를 들어라.
이게, 야, 방금 <laughs> 우리가 싸웠으면.
음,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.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. 발차기. 우와우 여왕님의 발차기.